왜 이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이 카페에 가입을 하는 것이지? 카페 나이 제한 때문에 미성년자 못 와서 그렇다고요? 아니 뭐 나이 제한 없는데? 나는 카페 나이 제한 안 걸었는데? 네이버 자체에 나이 제한이 있나? 야, 만 십사 세도 안 되는 애들이라고 그러면? 만 십사 세 아래면 제발 이런 게임 하지 마세요. 잼미로 욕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안 하는 게 인생에 도움이 될 거야 분명히. 미래. 그때는 롤하고 축구하고 발로란트하고 마인크래프트하고 로블록스하고 그럴 텐니다. 제발 제발 이런 게임 하지 마세요. 나중에 가서 아 그때 그 유튜버가 그래서 그런 말을 했구나 하고 깨닫지 마시고 제발 접으십시오. 빨리 롤 깔아, 피파 깔아, 나가서 놀아. 아싸는 그 나이대 이후에도 충분히 경험할 수 있어. 그때부터 아싸로 살지 맙시다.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이면 그냥 하세요. 성인이면 자기 인생 자기가 결정해야지. 이십육 세예요? 이십육 세면 많이 하십시오. 늦었습니다 그땐.
지금 담배 피는 아재들이 폼 잡으면서 애들 보고 너네들은 이런 거 배우지 마라 하는 거 같은데 이거 맞지?
근데 그거랑 정확히 똑같은 게 담배도 안 좋은 거잖아요.
지금 삼십인데 이십구에 페도캠에 빠져버린 나 크크크크크크크크.
근데 나도 이십 대 들어서 이 게임 시작했거든요. 스물한 살 때 처음 했어요. 크루세이더 킹즈 투를 스물한 살 때 처음 해봤어요. 십 대 때는 하지 마십시오. 인생 망합니다. 공부해야 돼 그땐 솔직히. 그리고 대학교 가서 후회함. 대학교 가서 씨발 이런 병신 같은 대학교 가서 내가 어? 이러고 후회합니다 살짝. 아 나 갑자기 십 대 때, 아 나 어릴 때 그 안 좋은 추억이 생각나서 갑자기 아 어릴 때 문명 포를 해봤어요.
난 호의가.
이게 막 그때 유명하다 그래서 내 열다섯 살 때, 열네, 열네 살 때 문명 포를 하는데 막 친구들이 와가지고 야 이런 거 하지 말고 이제 같이 막 뭐, 뭐 딴 게임 하자 이러고 내가 이거 하니까는 계속 막 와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 막 키보드 막 탁 막 누르고 하고 옆에서 막 몰래, 몰래가 아니라 옆에서 방해하고 그런 거 있잖아. 야 이거 뭔 게임인데 이런 거 하냐 이러고 나를 괴롭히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본인이 초등학생이면
중학교 일 학년 때. 괴롭혔다기보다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같이 노는데 나는 약간 그 무리에서 한 단계 아래인 듯한 느낌? 그런 애들로 나를 바라본 애들이 있었어. 그 이후에는 이제 걔네들이랑 안 지냈지만 같이 아 우리 집에 와서 막 뭐 먹을 거 막, 막 꺼내 먹고 컴퓨터 맘대로 쓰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하지 말라 그래도 그냥 하고 이제 돈 좀 빌려줘 하면 이제 빌려주고 그런 애들이 내 문명포 하는 거를 되게 병신같이 봤어. 원래 다 이런 거 아니야 어릴 때는? 이제 뭐 이제 학교 가면 이제 뭐 일진들 이제 뭐 축구 하잖아요. 하다가 이제 축구 끝나. 축구 끝나면 이제 야 너네 와봐 이래가지고 일렬로 찐따들 쫙 세웁니다. 그 벽 같은 데다가. 그 다음에 일진들 한 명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공을 차서 이제 맞추기.
돌린 저분인.
벽에 서 있는 우리 찐따 친구 맞추기.
롤 같은 정치 컨트롤이 안 되는 게임보다 호위사를 하면 본인이 정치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공 차가지고 돌아가면서 한 명씩. 그런 거 다 하잖아요. 그죠? 나 때는 뭔가 특별히 잘못해서 맞았다기보다 학교 삼분의 일 정도는 맞고 다녔어요 그냥.
우리 학교 인원수에. 아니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인 것 같아. 사분의 일 정도는 그냥 이제 다 쭈구리로 살았죠 많이. 이렇, 이게 막 역사 게임 이런 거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내가. 물론 패러독스사 게임은 스무한 살 때 처음 접했지만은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일진들이 야 너 롤 할 줄 알아? 하면 이제 반대항전 나가야 되는데 인원수가 모자랄 수 있어요. 너 롤 할 줄 알아? 아, 아, 나 롤 못하는데 롤 안 하는데 하면 에이 병신 새끼로 한 대 때려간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고등학교 땐 롤을 했었어. 중고등학교 땐. 중고등학교 때 롤을 했었는데 그래서 반대항전에 나갔어요. 그래서 야 너 롤 할 줄 아냐? 이래서 어 나 롤 할 줄 아는데 하니까 그래 그럼 너 우랑 같이 피방 가자 이래갖고 피방 가가지고 반대항전 나갔어. 나가지고 너는 찐따니까 서포트해 이래갖고 서포트를 했어요. 그래서 일진이 이제 야 나 맵 잘 잘 못 보니까 네가 다 봐라. 할 수 있지 맵 볼 수 있지 이래가지고 어어어어 어, 어, 이러고 이제 맵 보면서 게임하고 그랬는데 이제 그때 쓰레쉬였거든요. 이제 상대 상대방 팀에 잘하는 애가 있었어. 근데 걔는 이제 나 같은 찐따야. 걔는 잘했는데 찐따였는데 너무 잘했어요 게임을. 걔도 여기저기 내전 불려다니는 거야. 근데 내가 걔를 이제 이래저래 게임이 흘러가다가 흘러가다가 내가 쓰레쉬였잖아요. 마지막 한타 때 내가 미드 억제기 포탑 앞이었어. 아직도 기억이 나. 나는 블루팀이었고 우리는 거기는 레드팀이었어요. 근데 걔가 리븐이었단 말이야. 잘하는 애가 리븐이었어. 우리 찐따 친구가 리븐이었어. 나는 이제 우리 팀의 찐따고 서포터. 걔만 죽으면 끝나는 거였어. 다른 라인이 좀 거시기 했거든요. 그러니까 걔가 캐리하고 있는 판이었어. 우리 찐따 친구가. 근데 내가 그랩으로 리븐을 끌어버린 거예요 거기서. 그리고 한타 터져버렸어. 리븐이 순식간에 뒤지고. 왜냐면 걔는 리븐밖에 없었거든 게임에. 제대로 큰 게. 걔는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두드려 맞았나? 그날은 저 때문에 이겨가지고 그날은 안 맞았습니다. 아니 고등학교 때는 안 맞았어 사실. 고등학교 때는 맞아본 적이 없어 거의. 고등학교 가면 안 때리죠 잘. 근데 이제 그 안 맞은 원인이 그 안 맞은 원인이 롤을 했기 때문이야. 근데 내가 그때도 뭐 하초반 이런 거 했어요 예를 들어. 그러면은 야 너 롤 내전 나가자 하면은 어 나 롤 안 하는데 에이 이런 병신 새끼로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근데 이제 롤 한다니까 이제 그래? 하고 이제 데리고 간 거죠. 인원수 모자라니까 그냥.